몽쉘이랑 다이전 할게요. 근데 제가 커뮤니티에 글 올린 것처럼 시청자분들 진짜 하이드는 패치가 돼야 돼. 쿨 타임이 너무 짧어. 하이드가 여러분들 프리보다 좋잖아. 무적이잖아. 은신이 되고. 근데 쿨 타임이 6, 7초밖에 안 된단 말이야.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사실. 이거는 약간 밸런스 붕괴지. 하이드 패치 무조건 해야지. 아니 무적이 되고 캐릭터가 사라지는데 그게 6, 7초밖에 안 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지. 아, 이렇게 자꾸 등을 보여 과금러가. 랩도 1렙 차인데. 아따 진짜 사이즈 안 나오네. 게임을 왜 저런 식으로 하는 거야? 어? 등을 보이는 캐릭이 아닌데 저게. 되냐고. 어? 아, 몽실님 캐릭 잡는 분 그냥 저처럼 딸피로 하세요. 뭐 죽으면 뭐 얼마 한다고. 아, 자존심 때문에 과금하는 거 아니야? 어? 아, 내 말 틀렸어요? 아니 1대1 지기 싫어갖고 과금하는 거 아니냐고. 자존심 때문에. 맞잖아 여러분들. 난 딸피 때는 나는 흔들림이 없어. 아, 죽으면 죽는 거지 뭘 막 하이드하고 도망가고 뒤로 막 뒷걸음질 치고 좀 아니잖아. 랩도 1렙 차나는데. 아, 제 말 틀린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. 예? 과금러가 등을 보이는 순간 게임을 진 거지 뭐. 죽고 이기고가 뭐가 중요해. 캐릭 뺀 순간 그냥 끝인 거지. 나야 죽으려고 했어. 아이 씨발 돈 들어간 캐릭인데 쪼다처럼 게임할 수는 없잖아요. 맞잖아.
지는 방법과 물러서는 방법을 살면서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죽을 줄을 몰라요.
아, 독 걸렸네. 피 안 차네 이거. 아, 씨발 마비 걸렸어요. 여보세요. 아, 어디를? 아, 집 안돼. 방송하고 있어갖고. 어, 알았어. 이따 갈게. 아, 씨발 전화. <laughs> 아, 전화가 갑자기 와가지고 씨. 아, 존나 짜증나네. 잠깐만, 내가 명중이 몇 나오냐? 명중 379면 너무 높나? 명중을 좀 내려야 되나? 이번에 데미지가 좀 보정이 돼서, 아, 내일 78까지 힘들어요. 이번에 78 하면은 귀신 캐릭이가 좀 할만하지. 스턴 좀 들어가지. 아, 다 저놈의 하이드는 씨. 아, 씨발 또 독 걸렸네. 어디 가요? 등용사. 아, 노잼이야, 노잼. 어? 아, 그 캐릭이 등을 보이는 캐릭이 아니라니까. 1대 귀신이랑 그랜저의 명예를 좀 누락시키지 마요. 아, 나 가오가 있지, 씨. 그 캐릭이 얼마 들어간지 알아? 웜에 얍삽. 하이드가 이게 씨발 개사기야. 이거 말이 안 돼. 무한 하이드야 이게. 씨발 말이 되냐 이게. 어? 무적인데 씨발 이거 쿨타임이 미쳤네. 하이드 용사! 하이드 용사! 등 보인다 실시, 숨는다 실시. 아, 몽쉘 형님 대리를 갖다가 어떻게 주신 거예요? 에? 왜 저렇게 게임을 해? 사이즈 안 나오게. 몽쉘 형님 대리 내가 볼때 무조건 잘라야 돼 이거. 이런 캐릭이 아니라니까. 그리고 하나, 저 NC 관계자분들도 방송 보실지는 모르겠는데, 아니 솔직하게 업데이트를 했으면 게임 내에서 업데이트를 해야지. 씨발 패키지랑 갖다가 제작 뽑기 업데이트라는 게 말이나 됩니까 지금? 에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아, 나오는 것도 좋은데 게임 업데이트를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.
야, 근데 귀신 캐릭 진짜 좀 그러네. 파락새에다가 올파락새에다가 뭐 완전 맞아있는 캐릭인데 마음이 아프네. 뭐 제가 뭐 센 것보다도, 예, 원래 저런 캐릭터가 아니었거든. 그냥 만났다 하면 도망가 버리네. 일단 하이드 쓰고 도망가고 일단 보고만. 어? 과금러가 누군가와 이제 그 대련했을 때 뒷걸음질 친다는 것 자체가 좀 절어있다는 건 사실. 일단 적을 보면 일단 하이드를 숨고 일단은 시작을 하고만 게임을. 예, 내가 봤을 때는 본주형님이 직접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. 본주들은 항상 자신감이 그런 게 있거든. 죽는 걸 두려워하지 않거든. 대리라 그런지 완전 뭐 빠꾸미처럼 게임해버리네. 저 캐릭 진짜 60억 넘게 들어갔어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. 아, 또 숨겠네. 아, 노잼이야. 13,000피예요. 아, 좀 그냥 가세요. 예? 저기 뭐야, 3대 귀신님 그냥 가세요. 가. 아니, 3대가 왜 이렇게 깝쳐? 적당히 깝쳐야 될 거 아니야. 어? 아, 주홍이도 없네. 아씨. 얼씨구? 얼씨구? 노주홍이로 해야겠네, 그냥. 아, 저, 씨. 아덴 없어갖고 좀 킬라고 왔더만은. 아, 좀 남자답게 좀 싸웁시다. 예? 왜 안쳐 캐릭터가 공격을 하네? 아, 씨발. 물약이 없다. 아, 씨. 아니, 아니야. 하이드가 저기 존나 사기야. NC는 진짜 하이드가 좀 제일 패치가 시급해요. 오만에서 싸울 때도 하이드 때문에 이게 말이 안 돼. 계속 쿨 타임 6초잖아, 무적으로. 은신까지 하고. 아, 진짜 몽쉘 본주님 방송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진짜 대리 자르세요, 진짜로. 저렇게 게임하면 안 돼요. 저런 메이커를 갖고 있던 캐릭이 아니거든. 너나 잘해 대머리야. 김민선이 씨발놈 저 적혈의 연합이구만 저거 딱 보니까는. 어? 너 대리냐 민선아? 어? 아니 존나 처맞고 배려했으면 고개 푹 숙이고 게임해. 나대지 말고. 어? 뭔 말인지 알아? 뭐 숨어서 게임하면서 뭐 이렇게 가오를 쳐잡냐 민선아. 어? 너 대리냐? 단검이든 뭐가 됐든. 야 대리야 그냥 가라. 어? 가갖고 국밥이나 한 그릇 먹어. 아, 미안한데 나 형 1대1 좋아하거든. 너랑 안 할게. 그냥 숨어서 게임해. 다음에 서버 이전할 때 아이디 바꿔라. 하수구 들지로. 그냥 숨어서 게임해. 아, 너 같은 쪼다랑은 형 게임 안 하니까 좀 미안하다. 방송 보고 찾아온 것 같은데 너랑 스타일을 맞는 사람이랑 좀 싸워. 막 도망가고 막 이런 건 안 좋아한다. 좀 남자다워서 미안하다.